네, 우리 말씀 듣기 전에 앞뒤로 인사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인사하겠습니다. 예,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귀한 예배 잘 나오셨습니다. 본문의 말씀으로 진실함으로 거짓을 이깁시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중세시대에 음, 이 캐톨릭 교회가 아주 큰 어, 어떤 범죄라고 하면 범죄고요, 실수라고 하면 실수인데 아주 큰 어떤 범죄를 저지른 것이 하나 있는데요. 바로 마녀 사냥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 한 번쯤은 다 들어보셨을 건데요. 어, 마녀 이 원래 이제 십오 세기에서부터 좀 출발을 하는데, 원래 이 마녀 사냥은 어, 이단을 색출하기 위해서 이단을 찾아내고 그리고 이단을 처벌하기 위해서 시작된 종교 재판으로 시작이 된 것입니다. 예. 그러다가 이제 십오 세기를 좀 지나면서 점점 점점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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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마녀 사냥이라고 하는 것이 뭔가 조금씩 변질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일반인들, 뭔가 조금 이상한 사람들, 말을 조금 이상하게 한다거나 아니면 조금 어, 어떤 미운 털이 박히거나 아니면은 어떤 세력에 대해서 대항을 한, 저항을 한다거나 이런 어떤 사람들에게 어떤 이제 마녀 사냥, 사람 찍어내는, 싫은 사람을 찍어내는 수단으로 이 마녀 사냥이 사용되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최고 절정이 이 마녀 사냥은 십육 세기, 십칠 세기에 아주 절정에 달하는데요. 지금도 이제 자료를 보면 마녀를 찾아내는 방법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예, 지금 자료로 남아 있는데요. 마녀인지 아닌지 색출하는 방법에는 몇 가지 방법이 있는데, 지금 생각하면 이게 말이 되나 할 정도로 정말 말도 안 되는 것인데요. 그 당시에는 다 이것이 통용이 되었다고 하는데, 첫 번째 뭐냐? 눈물을 흘리느냐, 눈물을 흘리지 않느냐. 그러니까 마녀로 지목된 사람에게 엄청난 어떤 이제 뭐 고통을, 육체적인 고통을 주는데, 마녀는 울지 않는다. 마녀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눈물이 없다, 이렇게 생각하고 이제 신체에 엄청난 고통을 가하는 것이죠. 그래서 눈물을 흘리고 통곡하면 사람이고, 울지 않으면 마녀다, 예, 이렇게 어, 하는 것이고요. 두 번째는 바늘 시험이라는 것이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큰 바늘, 우리, 우리 옷 꼬매는 조그만한 바늘이 아니고요, 아주 긴 큰 창처럼 생긴 바늘인데, 이것을 마녀의 특정 부위에 찔렀을 때에 마녀가 고통을 느끼지 못하면 마녀, 고통을 느끼면 사람. 이렇게 마녀를 가려냈다고 합니다. 세 번째는 이제 불시험이라는 것이 있는데요. 활활 타오르는 어떤 이 숯이나 불더미 속에 사람을 집어넣습니다. 그래서 죽으면 사람, 살아남으면 마녀. 예. 물시험이라는 것도 있다고, 있었다고 합니다. 예. 물은 어떤 깨끗함을 상징해서 물 속에 던져 넣었을 때에 살아남으면, 예, 살아남으면 사람, 물 속에 아, 살아남으면 마녀, 익사하면 사람, 뭐 이렇게. 그러니까 마녀가 마녀이든 마녀가 아니든 한번 지목되면 그 사람은 평생 장애를 안고 살아간다거나 아니면은 그냥 죽는 겁니다. 이처럼 무차별적인 마녀 사냥이 시행이 되었는데, 그러다가 이제 십팔 세기를 지나서 십구 세기쯤 이르러서 이, 이 캐톨릭에서 이 마녀 사냥을 종식시키고 그리고 사죄를 합니다. 공식적으로. 예. 예, 말도 안 되는 것이죠. 예, 말도 안 되는 일이죠. 멀쩡한 사람, 죄 없는 사람들. 요즘에도 이제 그래서 뭐 어떤 뭐 정치권에서나 뭐 마녀 사냥이다 이런 얘기를 주로 하는데요. 그러니까 이제 뭐 그런 얘기죠. 죄 없는 사람을, 예, 죄를 뒤집어 씌워가지고 어떻게든 뭐 이렇게 이제 죽이려고 한다. 뭐 이렇게 해서 이제 마녀 사냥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요. 예, 오늘 이 사건을 보면, 오늘 이제 이 바울의 오늘 이야기를 보면요, 바울이 지금 마녀 사냥을 당하고 있습니다. 예, 우리가 지금 이제 사도행전을 쭉 거쳐가서 이 지금 이 전체적인 배경이 바울이 삼 차 전도여행을 끝내고 예루살렘에 일 년 만에, 갈라디아서에서는 일 년 한 뭐 몇 개월 정도, 이, 삼 개월 정도 이렇게 나오는데요. 대충 일 년 정도로 잡습니다. 일 년 만에, 아, 아, 십 년 만에 어, 예루살렘으로 왔습니다. 그런데 유대인들, 예, 이, 이, 그 안에 예루살렘 안에 살던 유대인들이 바울을 죽이려고 하죠. 그러면서 바울이 불, 어, 어, 어떤 불법적인 방법으로 이렇게 재판을 받을 뻔했지만 시민권 때문에 바울이 이제 정식 재판을 받기 위해서 이렇게 불려다니는 입장입니다. 그런 상황에서, 그런 상황에서 오늘 이 본문이 이제 또 등장을 하는 건데요. 바울이 지금 사실은 죄가 없습니다. 예. 죄가 없는데 어떻게든 지금 바울을 죄인으로 몰아가지고 바울을 죽이려고 하는 것이죠. 바울이 지금 이 헤롯궁이라고 하는 곳에서 구금된 지 오 일이, 오 일이 되었습니다. 죄도 없는데 지금 이 감금된 이제 상태에서 오 일이 지났는데, 어, 이 바울을 고발한 대제사장 아나니아, 그리고 이 당시에 유대인 장로들이 변호사를 한 명 데리고 오는데, 오늘 본문에 나오는 사람이 더둘로라고 하는 변호사입니다. 예.
근데 더둘로라고 하는 사람을 데리고 와서 바울의 죄를 이제 지적하는데, 그럼 그런데 이들이 데리고 온 더둘로의 언행을 보면 정말 가관입니다. 가관. 예. 더둘로는 일단은 그 총독에 대해서 정말 긴 아첨으로 이제 이 발언을 시작합니다. 예. 이 총독은 누가 로마 총독입니다. 그러니까 유대를 지금 어, 침략한, 어떻게 보면 침략국의 총독이죠. 근데 더둘로가 이, 이 그 총독에게 하, 당신 때문에 우리나라 이 유대 땅이 지금 태평성대를 누리고 있다라고 하면서 막 아부를 하고요. 정말 정치를 너무 잘하십니다. 정치력이 탁월하십니다. 라면서 막 아부를 떠는 거예요. 예, 아부를 떱니다. 오늘 본문의 전반부에 이제 딱 그렇게 어느 정도 아부를 떨고 난 뒤에, 그리고 이제 바울의 죄목을 이야기하는데, 그럼 바울의 죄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여러분 몇 가지가 나오는데요. 첫 번째는 로마법을 어겼다라는 겁니다. <clears throat> 어, 오 절에 보시면, 그러니까 바울이 예루살렘에서 사람들을 무리를 선동해서 내란 반란을 일으키려고 했다, 이렇게 지금 이제 주장을 하는 겁니다. 로마법을 어겼다는 것이고요. 두 번째는 뭐냐 하면 <clears throat> 유대 종교법을 위반했다라는 겁니다. 이건 육 절에 나오는데, 육 절에 보시면 이단의 우두머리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단의 우두머리로서 바울이 성전을 더럽혔다. 성전에 이방인을 데리고 왔다. 막 이렇게 주장하죠. 그러니까 로마법도 어기고 유대 종교법도 어겼기 때문에 이 사람은 사형에 처해야 된다 라는 것이 이 더둘로의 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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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발언의 핵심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잘 보시면 이 더둘로의 주장에는 어떠한 물증도 없고요, 어떠한 증거도 없습니다. 뭐 언제 바울이 어디서 뭐 어떻게 뭐 이렇게 했다라는 구체적인 내용이 없고, 그냥 그 어떤 언변, 이 더둘로가 굉장히 말을 잘하, 잘하는 사람인 것 같습니다. 그냥 막 언변으로 온갖 거짓과 이렇게 좀 거짓과 참을 좀 이렇게 섞어가지고요, 예, 마치 바울이 예, 했는 것처럼 막 거짓을 섞어서 막 선동하고 무리를 선동하고 과장해서 왜곡해서 지금 이 총독 앞에서 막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그 상황이 지금 오늘 본문의 상황입니다. 어, 여러분, 오늘 이야기에서 저는 두 가지를 좀 이야기하고 싶은데요. 첫 번째, 여러분, 거짓은 모양이라도 버려야 된다라는 겁니다. 예. 여러분, 교회는 어떠한 거짓도, 예, 거짓의 그림자라도 예, 우리는 철저하게 버려야 된다. 버려야 된다. 예, 라는 것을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출애굽기 이십 장에 보면 우리가 잘 아는 십 계명이 나옵니다. 그 중에 구 계명이 뭐냐 하면 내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언하지 말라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십삼 장에 가면 이제 이 이십 장에 나오는 열 가지 십 계명에 대해서 어 이제 이후에 쭉 자세하게 나오는데요. 이십삼 장에는 특별히 거짓 증거하지 말라라고 하는 이 이제 그 어, 모법, 예, 큰 어떤 이 헌법 안에 세밀한 조항들을 소개하는데 이십삼 장 일 절, 이 절, 삼 절에 보면 이십 절에 이제 거짓 증거하지 말라라고 해놓고 구체적으로 어떤 거짓을 행하지 말 것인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데 <clears throat> 이렇게 얘기합니다. 출애굽기 이십삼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 너는 거짓된 풍설을 퍼뜨리지 말며 악인과 연합하여 위증하는 증인이 되지 말며 다수를 따라 악을 행하지 말며 송사의 다수를 따라 부당한 증언을 하지 말며 가난한 자의 송사라도, 송사라고 해서 편벽되이 두둔하지 말지니라. 말이 지금 한자라서 좀 어려운데 새번역, 예, 좀 우리나라 말로 좀 이렇게 풀어 쓴 성경을 제가 좀 준비를 했는데요. 한번 띄워주시고, 좀 우리나라 말로 좀 풀어 쓴 말인데요. 이렇게 됩니다. 너희는 거짓된 풍설, 근거 없는 말을 해서는 안 되고 위증, 거짓 증언을 하여 죄인의 편을 들어서는 안 된다. 다수의 사람들이 잘못을 저지를 때에도 그들을 따라가서는 안 되며 다수의 사람들이 정의를 굽게 하는 증언을 할 때에도 그들을 따라가서는 안 된다. 너희는 또한 가난한 사람의 송사라고 해서 치우쳐서 두둔해서도 안 된다. 편벽되이라는 이 말이 치우치지 말라. 예. 훨씬 더 어떻게 우리가 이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언하지 말라라고 하는 말에 대해서 아주 구체적인 어떤 이, 이 이제 방법론에 대해서 다 이렇게 모세가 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면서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근거 없는 말, 우리가 막 말을 너무 많이 할 때가 있고요. 거기 현혹될 때가 다 되게 많이 있습니다. 예. 누가 누가 카더라, 누가 누가 카더라. 예. 여러분, 누가 누가 카더라는 그냥 카더라로 끝내야지. 네. 이것이 이제 계속 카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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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보면 어, 진실은 온데간데 없고요. 말이 말을 만들어내고, 예. 그래서 정말 엉뚱한, 예, 엉뚱한 것이 나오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카더라의 통신에 속, 속으면 안 됩니다. 항상 어, 누가 뭐 카더라 해도 그것이 진실인지 항상 신중하게, 예, 신중하게.
오늘 이 더드로의 이 카더라 통신에 이 지금 무리들이 막 선동이 돼가지고 현혹이 돼가지고 어, 바울이 뭐 이렇게 했다 카더라 하니까 사람들이 거기에 지금 다 현혹이 돼가지고요, 한편이 돼서 지금 바울을 죽이려고 하잖아요. 잘못하다가 보면 교회가 그런 실수와 죄를 저지를 수 있다는 겁니다. 막 따라갔는데 알고 보니까 여기가 어디야? 알고 보니까 남이 가니까 따라가는 격으로. 교회는 항상 그래서 우리가 이, 이, 이 거짓, 거짓에 대해서 항상 민감해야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세계 역사상 가장 위대한 거짓말쟁이 중에 한 사람이 히틀러입니다. 히틀러. 유대인을 학살한 히틀러. 여러분, 히틀러는 사실은 처음부터 그렇게 막 유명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히틀러는 정말 별 볼 일 없는 당시에 나치당이라고 하는 한 당원에 불과했는데요. 근데 이 사람이 말을 정말 잘했다고 합니다. 말을. 이 웅변을 하면 사람들을 진짜 막 이렇게 홀릴 정도로 그렇게 언변이 뛰어난 사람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말을 너무 잘하니까요, 어, 히틀러가 연설을 하면 막 사람들의 인기를 얻기 시작합니다. 그래, 히틀러가 가는 곳마다 사람들이 히틀러를 보기 위해 가지고 그 연설을 한번 듣기 위해 가지고 사람들이 몰리고요, 막 그랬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 히틀러가 연설한 내용은 다른 게 아니고요, 어, 어떻게 보면 매우 단순한 내용이었습니다. 독일인은 세계 최고의 민족이다. 우리는 모든 것을 다 잘할 수 있다. 그 당시에 경제가, 독일의 경제가 엉망이었거든요. 폭망 직전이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이 히틀러가 자기 민족의 어떤 이 정체성, 자기 민족의 어떤 자긍심을 막 사람들에게 불러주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어, 이 폭망하고 있는 이 경제 상황 가운데 사람들에게 막 힘을 주는 거예요. 그러면서 한순간에 영웅으로 뜨게 됩니다. 그 나치당이 정권을 잡게 되고요. 결국에는 이 유대인 학살이라고 하는 엄청난 범죄를 저지르게 되는, 예, 단초가 되는 것이죠. 그러면 히틀러는 그래서 당시에 독일의 구원자다 이렇게 불렀답니다. 그러니까 하이 히틀러라는 말, 오른손을 앞으로 쫙 뻗쳐가지고 하이 히틀러, 구원자 히틀러라는 뜻이랍니다. 구원자 히틀러, 구원자로 불렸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런 거짓은 오래 가지 못했죠. 히틀러는 결국 자신의 말이 모두 거짓인 것이 드러났고 독일인은 그를 지금 굉장히 부끄러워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거짓을 싫어합니다. 에베소서 사 장 이십오 절에 그런즉 거짓을 버리고 각각 그 이웃과 더불어 참된 것을 말하라. 이는 우리가 서로 지체가 됨이라. 거짓을 버려라. 여러분, 그래서 교회는 어떠한 경우에도 진실하고 정직을 추구해 나가야 됩니다. 어떠한 경우에도. 거짓은 모양이라도 버리고 어떻게든 우리가 진실하고 예, 정직한 것을 추구하면서 나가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는 어떠한 거짓도 허용해서는 안 됩니다. 교회는 진실해야 됩니다. 여러분, 교회가 진실하면 우리가 전하는 복음에 세상이 귀를 기울입니다. 예. 왜? 진실한 사람들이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반면에 여러분, 교회가 신뢰를 잃으면 우리가 아무리 복음을 전해도 그 사람들은 우리의 말을 진실성 있게 듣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어떻게든 교회는 진실을 쫓아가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사도 요한은 요한일서 삼 장 십팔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자녀들아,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자. 예. 여러분, 진실을 증명하는 것은 말이 아닙니다. 예. 여러분, 내가 백, 백마디 내가 나, 나 진짜 정직한 사람이야, 정직한 사람이야 라고 한다고 해서 그 사람을 믿을 수 있을까요? 아니죠. 말은 진실을 증명하지 못합니다. 진실을 증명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뭐냐? 요한, 이 요한 사도가 말한 행함, 예, 행함입니다. 우리의 행동으로, 예, 우리의 진실함을 증명해내야 되는 거죠. 우리가 믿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 복음이 진실한 것이라는 확신이 있는데, 이것이 세상 사람들 가운데 진실함이 전달되려면 우리가 진실해야 되는 거죠. 진실해야 되는 거죠. 여러분, 소학, 뭐 대학, 뭐 이런 말 있지 않습니까? 유학에, 고전의 대학, 대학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무자기, 무, 무, 없을 무자에 자, 스스로 자, 기는 기망하다, 속이다 라는 말이거든요. 그럼 무자기, 스스로를 속이지, 속인다, 속인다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스스로를 속이지 말라, 무자기, 스스로를 속이면 안 된다. 그럼 성경에도 스스로를 속이지 말라라는 구절이 나오는데요. 갈라디아서 육 장 칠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한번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예. 여러분, 스스로 속이지 말라. 교회가 여러분 거짓되면, 거짓되면 하나님의 이름이 업신여김을 받게 되고요, 스스로 속이는 양심이 죽은 교회가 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지난번에 맛이른 소금 이야기 했지 않습니까? 밟힐 뿐이죠. 귀를 기울이지 않습니다. <coughs> 복음에. 세상 사람들이 교회가 하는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지 않습니다. <coughs> 진실하지 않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여러분, 에베소서 오 장 팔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여러분, 우리는 모두 다 하나님의 빛의 자녀입니다. 그 빛의 자녀가 맺는 열매는 뭐냐? 착함. 여러분, 성도는 착해야 됩니다. 이거는 뭐 도덕의 수준이 아니고요. 빛의 자녀는 착하, 착한 것이 열매랍니다. 여러분, 빛의 열매는 의로운 것이랍니다. 의로운 것. 그럼 빛의 열매는 진실함이랍니다. 진실함. 그래서 성도는 착하고 의롭고 진실하기 위해서 우리가 애를 쓰고 힘쓰고 노력해야 되는 것이죠. 어, 여러분, 도산 안창호 선생님이 이런 말을 하셨습니다. 꿈속에서라도 진실을 잃어버렸거든 통회하라. 예. 여러분, 우리가 우리 행복한 교회가 어, 정말 진실한 교회가 되어야 될 것입니다. 거짓은 예, 뭐 모양이라도 버리고요. 아예 예. 우리가 살 정말 어, 뭐 수많은 유혹들이 있겠지만, 그러나 우리 교회는 정말 진실한 교회, 예, 정직한 교회가 어, 되기 위해서 힘쓰고 애쓰고 노력을 해야 될 것입니다. 여러분, 거짓은 모양이라도 버리고, 예, 모양이라도 버리고 그림자라도 밟지 않고 진실하고 거룩한 교회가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